궁궐의 복도는 어두운 그림자에 휩싸여 있었다. 무겁게 내려앉은 공기 속에서 여리는 강철의 손목을 단단히 붙잡고 있었다. 그의 체온이 차갑게 느껴졌고 여리는 강철이 받은 상처들을 하나하나 살피며 고통스러워했다. 강철은 이무기라 불리던 존재로서 인간의 몸을 잠시 빌리긴 했지만 여전히 강철의 내면 깊은 곳에는 그가 견뎌온 수천 년의 외로움이 묻어 있었다. 강철, 정말 괜찮겠어? 여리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고 그의 눈빛 속에는 수많은 갈등과 혼란이 서려 있었다. 강철은 잠시 침묵을 지킨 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걱정하지 마. 이건 나의 전쟁이자 내 운명. 강철의 목소리는 여전히 굳건했다. 하지만 여리의 눈에 비친 그의 모습은 여전히 인간적인 약함이 묻어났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는 오랜 세월을 살아온 이무기 강철도 하나의 인간으로서 그의 감정과 마음이 너무나도 복잡했기 때문이다. 윤갑을 살리려면 나를 믿어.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할게. 여리의 말은 강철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 어떤 일이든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그만큼 강철에게도 특별한 감정을 품고 있음을 강철은 알았다. 그때 궁궐 밖에서 땅을 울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팔척귀였다. 영원히 살아남은 존재, 그가 다시 궁궐을 뒤흔들기 위해 돌아왔다는 소리였다. 그놈이 돌아왔다. 강철은 눈을 크게 뜨며 말했다. 팔척귀의 힘은 이미 이곳에 도달했다. 그의 눈빛에선 죽음보다 더 강렬한 증오가 엿보였다. 하지만 강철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여리에게 말했다. 이제 우리가 끝내야 해. 그 말에 여리는 강철의 손을 더욱 단단히 쥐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두 사람은 다시 한번 궁궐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발걸음은 궁궐 깊숙한 곳으로 이어졌고 그곳에서 팔척귀의 의식을 느낄 수 있었다. 영인대군의 방에서는 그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다. 팔척귀는 그의 몸에 손을 대고 그의 혼을 빼내기 위해 끔찍한 의식을 시작하고 있었다. 대군이, 그의 혼이. 여리는 충격에 휩싸였다. 영인대군의 혼이 팔척귀의 손에 잡히면 그가 또 다른 죽음을 맞이할 것이었다. 여리는 무언가를 결심한 듯 말했다. 이대로 두고 볼 순 없어. 강철, 나와 함께 끝내자. 강철은 아무 말 없이 여리의 결단을 받아들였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고 그 순간 장명루에서 빛이 발산되기 시작했다. 여리의 손에 장명루가 쥐어졌고 오색실은 강철과 여리의 힘을 흡수하며 휘어졌다. 그렇게 그들의 연대는 팔척귀의 방해에도 끄떡없었다. 팔척귀는 그들이 다가오자 더욱 강한 힘을 발산하기 시작했다. 궁궐의 천장이 흔들리고 벽에선 검은 손이 튀어나오며 여리와 강철을 괴롭혔다.
하지만 그들의 힘은 점점 더 강력해졌고 드디어 장명루의 빛이 팔척귀를 압도하며 그를 뒤흔들었다. 그만둬. 이러지 마. 여리는 소리쳤다. 그녀의 목소리는 절박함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팔척귀는 여전히 웃고 있었다. 너희가 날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팔척귀의 목소리는 사악하고 음침했다. 강철은 눈을 질끈 감았다. 이 싸움은 단순히 힘의 싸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팔척귀가 자신을 증오하며 수천 년 동안 이어온 복수의 전쟁이었다. 강철, 이제 끝내자. 여리의 목소리가 강철의 귀에 들려왔다. 그녀는 결연한 의지를 담아 강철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 순간 강철은 여리의 손을 잡고 힘을 모았다. 둘의 기운이 합쳐지며 팔척귀는 고통에 울부짖기 시작했다. 그들의 공격이 마침내 팔척귀의 본체를 움켜잡았다. 그리고 팔척귀는 그저 한 줌의 재처럼 사라졌다. 여리는 피곤한 얼굴로 무릎을 꿇었다. 강철은 그녀의 옆에 무릎을 꿇고 손을 그녀의 어깨에 얹었다. 여리, 잘했다. 이제 끝났다. 하지만 여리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팔척귀는 사라졌지만 궁궐 안에 여전히 어둠이 가득해. 그리고 윤갑을 살리는 일도. 여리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녀의 눈빛에선 결단과 확신이 느껴졌다. 이제 새로운 전쟁이 시작될 거야. 그때 궁궐 밖에서 다시 한번 지진이 일어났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여리와 강철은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전쟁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들의 결단이 드디어 궁궐의 어둠을 떨쳐낼 수 있을지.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예고가 아닌 여러분과 함께 상상하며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5회에서는 과연 여리와 강철이 궁궐의 진정한 어둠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그들의 새로운 여정과 동맹이 궁금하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